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7세 여성분의 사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이분의 인생도 드라마 이것이 인생이다, 이 다큐 드라마에 한번 나올 법한 그런 특별한 사연의 소유자인데요. 이분은 부모님 고향이 일찍이 어렸을 때 이북이었다고 합니다. 이 집의 맏이로 태어나서 실제 맏딸이었지만 이 남자 역할을 하면서 자랐고, 또 결혼도 19세 일찍이 했는데 실제로 가난한 집안의 맏이끼리 만나서 남자가 해야 할 일을 도맡아서 하면서 남자의 몫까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실제로 여자로서 누려야 할 행복과 사랑을 받아보지 못하고 결혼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가난한 집안의 맏이끼리 만나서 단칸방에서 결혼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양쪽 집안의 동생들, 가족들을 책임지느라 단둘이 오붓한 시간 한번 가져보지 못한 채 결혼 생활이 끝났다고 하는데요. 그것도 길지도 않고 33살에 사별을 하셨다고 그럽니다. 그 후에 예전에는 아무리 자녀가 있고 이 형편이 좋지 못하더라도 국가로부터 한 푼도 지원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지인의 소개로 2살 연하되는 사람과 만나서 두 아이를 키우는 게 너무나 힘들어서 이 2살 연하 남자와 재혼을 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오래 가지 못해서 2살 연하 남편은 이 인터뷰 내용에는 없지만 이 외도를 많이 하고 한눈을 많이 파는 바람에 한 10여 년 재혼 생활을 하다가 헤어졌다고 합니다. 이분은 인터뷰 첫 마디부터 여자로서 이 삶을 한번 살아보고 싶다, 여자로서의 행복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 이러면서 인터뷰를 시작하셨는데요. 제가 느끼기에도 이분의 온 생애 동안 남자로부터 마땅히 받아야 할 여자의 행복을 느끼지 못한 안타까운 삶이 아니었나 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현재 경기도 쪽에서 살고 계신 67세 여성분인데 오늘 큰 용기를 내서 이런 사연을 들려주셨으니만큼 남은 생에 마땅히 여자로서 받아야 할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꼭 인연이 한번 나타나기를 기대합니다. 지금부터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
여자로 못 사는 것 같은 그 느낌이 있잖아요.
아, 여자로서 인생을 못 살아봤다고요?
네네. 왜냐하면 어렸을 때는 아버지가 이북이셔갖고 내가 맏이로 태어나니까 딸이 아닌 아들로 맏이로 살아야 됐고요.
예, 예, 아, 어렸을 때는.
네.
예.
그래갖고 결혼을 일찍 했어요.
결혼은 몇 살에 했는데요?
19에 했어요.
지금 선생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67세요.
아, 그러면 19 되기 전까지는 집안의 맏이라서 남자 몫을 해야 했고,
네. 네, 그러니까 일이 너무 지겨워서 결혼을 하면 일을 안 할 줄 알았어요.
예. 근데 결혼을 19에 하셨네요.
네네, 전주 분하고 했는데, 어, 그러니까 제가 사별을 33세 했어요.
예, 예. 아, 19에 결혼을 해가지고, 그래도 한 십몇 년간 결혼 생활 하셨네요.
네네, 한 12년, 13년 그 정도 했죠?
예, 결혼해서도 일을 많이 하셨어요.
네, 그랬는데 그쪽도 맏이고 가난한 집 맏이고 나도 가난한 집 맏이니까 둘이서 못 살아봤어요.
예. 아,
그쪽 동생이 오지 않으면 우리 동생이 오고 그래갖고 단칸방에서 항상 같이 살았어요.
예. 아, 그래서 여성으로서, 여자로서 삶을 못 살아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네네. 네네. 네, 그런데다가 이제 애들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머스마만 둘을 내가 키워야 되니까.
예. 아, 자녀는 둘이 낳았어요.
네네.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그 둘을 키우면서 살다 보니까는 여성보다는 남자같이 이렇게 일을 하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지. 애들 키우려 그러면은 또, 뭐 힘든 일도 마다 않고 해야 되죠.
네네. 그래- 네, 그래서 여지까지 누구를 의지를 해보고 못 해보고 기대보지를 못했어요.
예. 예. 아이고, 그러셨구나.
네, 그래서 늦게나마 좀 이렇게 기댈 수 있는 사람이 마음적으로라도 물질으로는 상관이 없어요.
예. 예. 예.
왜냐하면 사람은 먹고 사는 건 어떻게든지 살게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맞습니다.
네, 근데 늦게나마 단 한 번이라도 한번 이렇게 포근한 그 남성의 포근한 그거를 좀 느껴보고 싶어서요.
예. 아, 그래요. 그럼 선생님, 33세 그 사별을 하셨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 후로 지금까지 한 번도 그 재혼을 한다거나 사람을 뭐 만날 생각을 안 하셨어요?
재혼을 한 번 했어요.
아, 예,
친구가 하도 저거를 해가지고 네가 그때만 해도 저기 뭐 나라의 보조 같은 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애들 아빠가 빚을 지고 갔으니까 월세를 살면서 해야 되니까 힘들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너 혼자는 힘드니까 저기 그래도 애들 키울 도막이라도 좀 만나서 살아봐라.
예.
친구가 그래갖고 총각을 만났어요.
아, 뭐 연하를 만났네요.
네, 그래도 아주 연하는 아니고 2살 연한데요.
예.
왜냐하면 내가 그때 나이가 워낙 적었잖아요.
그 상대방은 그러면은 결혼을 안 하신 분이었고 선생님은 자녀가 둘이 있었고.
네네. 그래서 결혼, 네, 내 아들이요.
아, 그런데도 그 결혼을 했네요, 그분하고. 혼인신고를 하고 사셨어요?
네네.
몇 년 같이 사셨어요, 그분하고는?
10년 살았어요.
음.
37에 만나서 47에 헤어졌어요.
그러니까 한 10년 사셨네요, 그죠? 그러면 그 후로는 지금까지 인제 혼자 사신 거예요?
네네. 네네.
그 여성으로서 또 여자로서 내 인생은 없는 것 같고
네. 네, 너무 허망한 것 같고,
자녀들은 출가를 다 했어요?
아유, 큰애는 못했어요.
아, 큰애는 그럼 분가를 해서 따로 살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아, 그럼 혼자 지금 살고 계시겠네요.
네.
예. 근데 선생님 목소리 들어보니까 아주 건강해 보이시는데 목소리가.
남들보다는 조금 건강한 것 같아요. 그만큼 막 일을 해서 그런지 어째서 그런지 친구들도 그래요.
아.
아우, 너는 그거는 타고난 것 같다고.
지금 저기 경제적인 여건은 좀 어떠세요, 선생님?
그냥 뭐, 남한테 손은 안 내밀어요.
선생님 지금 키가 한 얼마 정도 되는데요?
60이에요.
아, 그 좀 크신 편이네 그래도. 한번 인제 한번 얘기를 해 보세요. 어떤 남성분을 만나고 싶어요, 이제는?
아, 저는요, 그러니까 마음이 따뜻한 분.
예. 아, 그 여자로서의 사랑을 받지 못한 하나의 보상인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따뜻한 분을 만나 가지고 좀 포근하게 기댈 수 있는 그런 분.
네, 네, 네. 그리고 진실하고 따뜻하면 돼요.
아, 진실하고 따뜻하고.
그럼요, 진실은 있어야 되죠.
예. 다른 거는 안 보세요?
이렇게 다른 거는 뭐 구태여 그렇게 너무 막 나쁘지 않고 이렇게 아주 그러니까 나쁘지만 않으면 서로 맞추면 되잖아요.
예. 예. 그래요. 맞아요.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 같으면 더 좋겠어요. 그래야지 취미가 맞아야 좋잖아요.
맞아. 여행도 어떤 곳으로 여행을 좀 많이 다니고 싶으세요?
바다도 좋고 산도 좋고 다 좋아요.
아, 그래요? 또
네. 아, 유머가 좀 있으시면 그래도 서로가 웃고 살잖아요.
예. 아, 그래. <laughs>
네, 제가 유머를 하더라도 받아줄 수 있으신 분.
예. 선생님도 보니까 말씀하시는 게 좀 재미있는 그런 분인 것 같는데.
네, 아주 저거 하지는 않아요. 그래도 장사를 좀 했으니까요.
예, 예.
예, 아주 그렇게 뭐 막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요. 예전에 선생님 장사를 좀 하셨어요?
네, 식당을 했었어요. 아들하고 같이 했다가,
아니, 그런 분 한번 만나시잖아요.
네,
그러면 그분한테 어떻게 해 드리고 싶어요?
인제는 만나면 저를 버려야 되는 것 같아요.
예. 아, 내 자신을.
네. 왜냐하면 이거 내 살아온 거를 거기다 고집을 하게 되면은 이루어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래, 맞아요.
네.
그거는 뭐, 저기, 연세 드신 분이나 또 초혼을 하시는 분들이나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냥 네.
일단은 배우자를 맞이한다는 거는 내 자신을 좀 내려놓고, 예, 상대방 입장에서 또 생각해보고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네. 네. 네.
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선생님하고 인연이 될 분이 저는 한 분 틀림없이 계시리라고 보는데, 근래에도 그런 분들이 많이 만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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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빨리 나타나라고 한마디 한번 해보세요.
글쎄요. <laughs> 홍동심 TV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여기 사랑받고 싶은 여성이 있으니까요. 좋은 분 빨리 나타나세요. 사랑합니다.
예, 선생님 아주 잘하셨습니다.
<laughs>
제가 좋은 분, 정말 그동안 받지 못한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는 아주 듬직하고 진실하고 믿음직한 그런 남자가 있는지 한번 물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전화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